안녕하세요. 부동산 소개해준 남자 고덕바라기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고덕신도시 단독주택용지 공급 공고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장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해당 공급 대상 필지는 여든한 개 필지로 면적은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사 제곱미터, 평형으로 보시면 육십육에서 팔십육 평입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로 세 개 층 이하 세 가구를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추첨 방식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신청 예약금은 천만 원이 들어가며 마감 시간 이전에 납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 인 일 필지 신청할 수 있으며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일 필지에 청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공급 일정으로 내려가서 살펴보시면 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수요일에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시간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이고 추첨 또한 십오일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여 십칠 시 삼십 분에는 당첨자 발표를 하니 오래 기다리시지 않고도 결과를 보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계약 체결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 목요일, 금요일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입니다. 십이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이니까 피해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당첨자 결정 방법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산 추첨으로 결정하게 되며 경합이 없는 필지는 단독 신청자를 공급 대상자로 결정합니다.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신청 예약금 반환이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당첨이 되신 분들의 신청 예약금은 계약 보증금의 일부로 대체되기 때문에 반환이 불가합니다. 미당첨자분들은 인터넷 신청 접수 시 입력한 반환금 지정 계좌로 추첨일로부터 영업일 기준 오 일 이내에 반환이 됩니다. 당첨된 분들은 계약 체결 기간 내에 계약 체결을 하시지 않으면 당첨은 무효되고 신청 예약금은 엘에이치에 귀속되니까 꼭 자금 마련까지 생각하신 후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비서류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치 청약센터에 들어가시면 공고문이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꼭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다음으로 중요한 대금 납부 방법을 보게 되면 이 년 분할 납부로 연 이 점 삼 퍼센트 이율이며 계약금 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매 육 개월 단위로 사 회 균등 분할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잔금 납부일은 계약일로부터 이 년 도래 오 일 전으로 약정하게 되며 취득세는 잔금 납부 시에 일시 자진신고 납부합니다. 토지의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로 계약하시게 될 필지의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천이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내시게 됩니다.
또한 할부이자와 지연 손해금을 계산해보면 이 년간 계약금만 납부하고 끌고 간다면 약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의 이자를 내시게 됩니다. 수익 창출 유무 부분은 여러분께서 직접 판단하시는 걸 추천하고 있으며 너무 어려울 경우에는 전화 혹은 카카오톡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아래 댓글을 보시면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확실한 상담을 위해서는 부동산으로 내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토지의 사용은 사업 준공된 토지로 토지대금 완납 후에 소유권 이전 및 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의 변경을 보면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원칙적으로 전매가 금지되며 위반할 경우 해당 법률 행위는 무효가 되지만 택지개발촉진법 시행령 제십삼 조 삼에 의거 몇 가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공급받은 자가 시행자로부터 공급받은 가격 이하로 전매해야 되는 경우라는 기본 조건을 달고 있고, 가 항목을 보시면 단독주택 건설 용지를 공급받은 자가 해당 용지에 대한 잔금 납부일 이후 전매하는 경우입니다. 이 년 후에 전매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간단할 것 같네요. 이하 내용들과 나머지 내용들은 꼭 한번 십오 일 이전 공고문을 다운받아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